재물선은 손바닥을 세로로 쭉 부모에게서 재산을 물려받을 가능성이 크며 재물을 벌어들일 운을 타고났다고 합니다. 재물선은 사람마다 모두 다르게 나타나는데요. 재물선이 손바닥으로 쭉 재물이 들어온다는 의미입니다. 성공, 명예, 행복 등을 나타내 손바닥 아래쪽으로 보시면 재물, 성공, 명예, 행복, 만족, 인기를 살필 수 있습니다. 재운을 확인하려면 재물선과 태양선을 확인하는데요. 선이 두껍고 진할수록 타고난 재운이 강하며 긍정 감각이 뛰어나다고 합니다. 반대로 얇거나 없다면 재운이 없는 편이라고 합니다. 뻗어있는 선으로 돈을 버는 타고난 능력을 나타냅니다. 감정선까지는 일반적인 길이이며 그 이상일 경우에는 재운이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돈이 들어오는 행운도 많은 사람입니다. 늘릴 수 있는 재능이 뛰어난 사람입니다. 부자들의 손금 어떨까요? 물선을 볼 때 사업선, 운명선을 같이 보게 됩니다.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 사이에 운명선, 네 번째, 다섯 번째 사이에 사업선, 세 번째, 네 번째 사이에서 시작되는 재물선을 모두 합해 이를 삼지창 손금이라 부릅니다. 삼지창 손금은 부자들에게 많이 나타나는 손금인데요. 혹시라도 삼지창 손금이 발견된다면 부자가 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삼지창은 재물 그리고 사업, 운명에 대한 운이 고루고루 갖춰진 경우입니다. 세 개의 선이 모두 선명하고 끊김없다면 부자가 될 운이 그만큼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향해서 올라가는 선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해서 의식이 높아 재운이 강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선명하면 재운은 좋으나